우리 찬송 283장 부르시겠습니다. 283장. 283장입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맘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제 길을 버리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것을 곧 증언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입으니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아멘. 찬양과 감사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이 귀한 은혜의 자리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예배로 나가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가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인지, 하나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감사가 넘치게 하시며 찬양이 내 입술로 통해서 넘치게 하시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사 우리 속에 있는 더럽고 추악한 악한 영을 물리치게 하시고 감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 감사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이 더욱더 하나님 은혜로 충만하는 그런 온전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묶여있는 모든 문제, 근심, 걱정들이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다 떠나가기를 원합니다. 찬양과 감사는 그런 힘과 능력이 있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찬양과 그리고 감사가 내 속에 넘쳐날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만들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가 소원하고 그리고 바라보는 대로 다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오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새 힘 주시고 능력 주시사 말씀이 오늘도 이끌어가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악에게 절대로 지지 않도록 생각도 마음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곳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들이 들려심으로 믿어지는 은혜 또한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시편 66편 우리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66편 1절부터 7절까지 우리 846면입니다. 846면 1절부터 7절까지 우리 교독할게요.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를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clears throat> 아멘. 오늘 본문인 이 시편 66편은 저자가 누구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오늘 본문인 이 66편이 이사야 43장과 비슷한 내용들이 많이 나온다는 점에서 이사야 선지자와 동시대의 사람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가장 이 유력한 인물이 누구냐? 히스기야가 가장 유력한 저자로 그렇게 많은 신학자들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이 앗수르의 침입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위기를 극복하는 그런 내용을 오늘 본문에 담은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무엇이라고 감사하며 노래한 이 내용이 바로 오늘 66편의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를 드리는 감사시, 감사 찬양시, 찬양 감사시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렇다면 시편 66편을 오늘 보면은 어떻게 구조로 되어 있느냐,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 찬양하라라는 내용이거든요. 그리고 13절부터 20절까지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라, 찬양과 감사하라 그 두 가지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가 경험한 걸 갖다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심을 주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갖다가 이끌어가고 어려움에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했는지 거기에 대해서 찬양하면서 감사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인데, 그래 크게 찬양과 감사, 그래서 이 두 가지는요 항상 함께 가는 겁니다. 찬양과 감사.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온 땅으로부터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거든요. 하나님은 무조건 찬양받으시기에, 하나님은 무조건 감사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다. 그래서 온 땅이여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렇게 말하거든요. 찬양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셔야 됩니다. 그 말씀을 1절부터 4절에서 지금 말하고 있거든요. 온 땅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1절 보니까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여기서 온 땅은 온 세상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입을 가진 모든 영혼들, 입을 가진 모든 존재들, 이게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생명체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왜? 그들 생명체 자체는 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말 못하는 이 식물, 생물, 모든 존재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왜? 하나님이 나를 찬양하라고 하나님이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 자연들 다 하나님을 찬양토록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게 성도들의 마땅한 본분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할 게 다른 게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뭘 해드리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자꾸 우리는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우리가 뭔가 하나님을 해드려야만 하나님이 기뻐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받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말 한마디면 뭐 하나님이 다 하시는데 하나님이 자꾸 우리는 뭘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못 해드리면 마음에 막 자책을 느끼고 막 괴로움을 느끼고, 이거는 마귀입니다. 마귀가 자꾸 이런 생각을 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못 해드리니까 하나님께 못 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은 우리가 참 잘못 이렇게 알고 신앙생활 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 마귀에게 다 속는 겁니다. 하나님은 뭘 우리에게 뭐 하라고 말한 적도 없고요. 그냥 찬양하고 내 곁에만 붙어 있으라. 하나님은 우리가 못하는 것 알아요. 그냥 나만 찬양해라, 감사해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뭔가 자꾸 해드려야만 뭐 그걸 효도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가만히 있는 게 효도입니다. 그냥 하나님께 붙어 있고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만 하는 게 효도지. 그러니까 부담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게 뭔가 해드려야 된다는 생각 못하면은 자꾸만 이렇게 가책을 느끼고 자책을 느끼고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이거는 마귀가 하나님께로 못 가게 하는 겁니다. 못 가게. 그래서 오늘 성도의 본분이 뭡니까? 성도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가 뭡니까? 가장 본질적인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입으로 찬양하는 것도 찬양이지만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게 뭡니까? 예배입니다. 예배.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하도록, 예배가 뭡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거잖아요. 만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예배입니다. 그래서 만나자는 거예요. 만나자. 내가 너희들을 만나가지고 그냥 너희들 보는 자체로 내가 좋은데, 마귀는 진짜 여러분들 마귀에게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마귀는 자꾸만 야, 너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어떻게 만나니? 그래서 우리는요, 뭔가 하나님께 봉사를 해야만 하나님께 만나고 뭐 이런 어떤 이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 전혀 그거는 우리가 우리 생각이지, 자꾸 우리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은 그럴 것이 아니, 하나님은 그렇지 않을 것이, 자꾸 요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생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우리 생각으로 신앙생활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 생각으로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과 친밀함을 못 느껴요. 자꾸 두려운 분으로 그렇게 인식이 되고, 그런데 오늘 여기 보니까 안 그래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본질적인 본분이 뭐냐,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이 왜 우리를 지었느냐, 하나님 자신이 기쁨을 누리려고 하나님이 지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찬양해야 된다. 찬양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기쁨을 받는데요. 일 잘하고 이걸 하나님은 기뻐한다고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일을 잘하고 뭔가 나에게 뭔가 이렇게 선물을 주고 내가 그걸 갖다가 뭐 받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한다, 이런 말은 없고요. 감사해라, 예배드려라, 나에게 만나자, 그러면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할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냥 있는 자체만으로 그냥 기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 보니까 포도나무 비유가 나오잖아요. 나를 떠나지 않으면 하나님을 기뻐한대. 그냥 나를 떠나지 않으면. 욕을 하더라도 나에게 붙어 있으면 내가 너를 치료하고 내가 너를 다 하고 다 할 테니까 네가 뭔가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나를 떠나지 마. 그러면 내가 나에게 있는 한 나를 욕하든지 나를 하여튼 저주를 하든지 나를 안 떠나면 내가 너를 고칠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하시거든요. 하나님이 왜 하나님은 농부시래. 농부가 다니면서 가지에 벌레 먹은 것을 농부가 다 걷어주잖아요. 그러니까 가지에서 나에게서 떨어지지 않으면 내가 너를 살려줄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게 우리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께 뭔가를 해드려야만 하나님이 좋아하실 것이다. 이거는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자꾸 하나님께로 가까이 못 가고 자꾸 뭔가 하나님을 만나기가 두려워지고, 하나님은 오늘 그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하나님 스스로가 기쁨을 얻는 것은 뭐냐? 만나는 것이다. 예배 드리는 것이다. 나를 그래야지 내가 그것으로 기뻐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뭔가 이렇게 감동을 주었거나 아니면 본이 되는 모든 행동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빛과 소금처럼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기뻐하신다. 하나님이 그게 예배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들으시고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찬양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지옥 갈 인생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어떤 품으로 품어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너희들 찬양해야 된다. 뭐 다른 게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 왜 찬양하고 감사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느냐? 우리의 영혼이 풍요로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하며 하나님 찬양합니다. 찬양할 때마다 우리의 영이 자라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영이 벌써 이 기쁨을 누리기 때문에. 그래서 영이 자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이 자라야 되잖아요. 영이 자라는 것은 감사, 찬양, 이게 가장 크답니다. 매일 감사하고 하나님 찬양하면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로 인해 가지고 우리의 묶여있는 것들이 점점 풀어진대요. 그래서 여러분들 감사가 구원으로 이끈다 그랬잖아요. 감사만이 구원으로, 감사만 해도 구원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모두, 구원이 뭡니까? 묶여있는 것들이 풀려나는 게 구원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문제가 감사로 풀려나는 것이지 뭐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풀려나는 게 아닙니다. 그 감사를 많이 하고 찬양을 하면 우리의 영혼도 풍요로워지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영혼이 평안함을 누린대요. 그 기도 많이 하고 뭐 많이, 물론 기도해서 능력과 권능이 기도를 통해서 나타나는데 기도하고 불평하면 꽝, 그냥 제로입니다. 제로. 그냥 막 본전입니다. 아무것도 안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나가다 보면, 억지로라도 그렇게 나가다 보면 영이 풍요로워지기 때문에, 영이 풀려나기 때문에 문제는 자동적으로 풀려납니다. 그리고 찬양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렇게 말합니까? 즐거운 소리를 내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소리를 내야 돼요. 이 예배 드릴 때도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한다고. 예배를 드릴 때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표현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표현을 받지 마음속으로 안 돼요. 여러분들 마귀는 자꾸 소리를 못 내게 합니다. 그러니까 소리를 내셔야 돼요. 억지로라도 내셔야 돼요. 그래서 따라하라 따라하라 일부러 제가 하는 이유가 뭐냐? 소리를 내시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그 소리라도 들어가지고 감사로 하나님이 받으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마음으로, 그냥 마음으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 마음으로 믿어가지고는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기를 원해요. 하나님은 안다. 고백하기를 원해요. 고백해야지 역사가 나타나고 귀신도 말해야지, 귀신도 선포를 해야지 귀신이 떠나갑니다. 그런데 우울한 사람들은요, 말을 안 해요.
말을 안 하면 여러분들 이게 영적으로 병듭니다. 그 자꾸 사탄은 말을 못하게 해요. 왜? 말로 사탄이 나가거든요. 입을 벌릴 때 사탄은 나갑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구멍으로 나갑니다. 구멍으로. 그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귀로 나가고 눈으로 나가고 입으로 나가고 코로 나가고 전부 다 요 숨쉬는 요 구멍 있잖아요. 요걸로 다 나갑니다. 그러니까 입을 벌려야지 내 속에 있는 사탄이 나갑니다. 묶여있는 것들이 나갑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사탄은요, 꽁꽁 그냥 막 이 못하게 합니다. 고백을 못하게 합니다. 그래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즐거운 소리를 내라, 큰 소리로 외치라. 그런데 사탄은 하나님께 올리는 찬양을 못 드리게 하거든요. 사탄은 하나님의 영광을 중간에서 또 가로채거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찬양하기는 그냥 그 찬양을 갖다가 나 자신에게 막 돌려버립니다. 이게 마귀에게 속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인생은 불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탄은 자꾸 야, 네가 영광 받아라, 네가 영광 받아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보다는 사람들이 너를 칭찬하면 그냥 그걸 네 것으로 그냥 입을 꾹 닫고 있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 사탄에게 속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칭찬 들으면 어떻게 해요? 입을 열자라는 거예요. 뭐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은 그걸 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꾹 다물고 있어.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영광을 여러분들이 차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물고 있지 말래요. 칭찬을 듣거나 누군가가 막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막 하면은 어떻게 하라고요? 입을 벌려가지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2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목적에 대해서 2절에 나오는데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찬양받고 영광받으시기에 합당한 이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을 해야 됩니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은 영화로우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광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되어야 되고, 우리가 드리는 찬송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되어야 되고, 나아가가지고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3절 4절에서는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할지에 대해서 내용 말해주고 있는 이 내용인데, 그와 동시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도 다시 한 번 더 이 3절 4절을 말씀하는데, 우리 3절 중간에 보니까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우리 같이 읽읍시다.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라고 말합니다.
찬양을 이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하기 때문에 찬양을 해야 된다라고 시편 기자가 밝히고 있죠. 3절에서 보니까 엄위라는 말이 나옵니다. 엄위라는 것은 놀랍고 두렵다라는 뜻이거든요. 무엇이? 하나님의 크신 권능이 놀랍고 두렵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왜? 하나님의 그 이름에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큰 놀라운 권능과 능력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찬양하고 감사하면 마귀가 벌벌 떨고 가장 무서운 게 감사와 찬양이다. 그래서 묶여있는 게 풀려난다는 겁니다. 왜? 그 속에 권능과 권위와 그리고 능력이 나가기 때문에 마귀가 벌벌벌 떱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들, 원수들을 굴복시킬 만큼 강력한 힘이 하나님의 권능 속에, 하나님의 이름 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그래서 구원을 받는 거거든요. 그만큼 권능이 굉장히 강력한 겁니다. 모든 묶여있는 것들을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 찬양합니다라고 하면 그 찬양하는 그 소리가 이 사탄이 가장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될 수 있으면 불평하게 만들고, 왜냐하면 마귀는 불평을 먹고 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마귀는 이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들을 먹고 삽니다. 부정적인 생각들 막 이렇게, 그걸 마귀는 먹고 자꾸만 점점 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귀가 좋아하는 것을 먹여주면 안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 속에 있는 성령의 권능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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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화됩니다. 마귀는 그런 것들을 먹잖아요. 그래서 자꾸 어떻게 합니까? 죄짓게 만들고 하나님께 불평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원망하게 만들고 사람을 미워하게 만들고 자꾸 그런 걸로 먹고 살거든요. 우리가 그런 먹이를 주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는 뭐냐? 감사하고 찬양할 때 마귀가 벌벌벌벌 놀랍고 두렵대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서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행하신 놀라운 구원 사역이 뭐냐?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이 한번 여러분도 보실까요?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갖다가 하시는지 5절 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과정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그야말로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충분한 이유가 있잖아요. 얼마나 큰 이유가 있습니까?
구원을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10가지 재앙을 하나님이 내리시고, 그러니까 그거 하나만으로도 찬양받으시기 합당하죠. 또 홍해 바다를 갈라게 해가지고 그것으로 건너가게 하시고 적군들을 어떻게 물에 빠져 죽게 하신 하나님의 권능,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충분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구원에 나타난 하나님의 권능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찬양해야 될 이유가 분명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너무너무 분명합니다. 그것은 뭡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이 죄에서 구원해 주신 것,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셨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자기 아들, 하나님의 아들인 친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게 얼마나 큰 일인지 아십니까? 홍해 바다를 갈란 것보다 더 큰 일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나 대신에 하나님이 죽으셨거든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창조 사역을 같이 하셨던, 창조 사역에 같이 동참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으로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건, 출애굽 사건보다는요 훨씬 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죽으신 사건, 만물의 창조자가 보잘것없고 마땅히 죽어야 될 우리 대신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대신 죽으셨다는 그 사건은요 무엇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걸 생각하면 여러분들 정말로 그걸 우리가 믿는다면 어떤 환경에도 불평할 수 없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원망할 수 없고요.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따질 수가 없습니다. 진짜 그거 생각하면. 그런데 그게 자꾸 잊어버리거든요. 구원 사건을 자꾸만 우리는 잊어버리거든요. 그래서 그 사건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당연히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분명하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찬양해야 될 핵심 주제다, 찬양의 근거다라고 지금 그렇게 말하면서 오늘도 여러분들 낙심하지 마시고 감사와 찬양으로 오늘도 여러분들 구원을 이루어 가시길 바라고, 진짜 여러분들 찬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하면 우리 속에 영이 회복이 돼요. 영이 풍요로워지고 여러분 마음에 평안함을 얻습니다. 정말 평안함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있는 악한 것들이 물러가고 악한 세력들이 점점 점점 힘을 잃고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부터 잘 풀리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 순수라는 걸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힘들고 어렵지만 낙심하지 마시고 그래서 감사와 찬양으로 여러분들 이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고 여러분들 감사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또 찬양하는 하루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또 아픈 분들을 위해서 황천수 성도님 그리고 박하선 성도님을 위해서 우리 이순남 권사님 또 부정숙 권사님 김규희 성도님을 위해서 또 우리 윤영숙 집사님을 위해서 우리 또 우리 신정희 권사님을 위해서 우리 신희순 집사님 우리 딸 둘째 딸 여러분들 구조 조정 받지 않고 주께로 나올 수 있게 해달라고 김영진 우리 이지영 권사님 사이를 허리 그리고 김은혜 집사님 이번 주 금요일 날 입원해 가지고 이제 수술을 통해서 출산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사 순산하고 그리고 산모도 건강할 수 있게 해달라고 수술 잘 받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박경자 권사님 그 가게 잘 매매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또 백성원 청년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유신 강막래 권사님 손자입니다. 그리고 우리 취업 준비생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동성애가 합법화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건축을 놓고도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그리고 교회 우리가 출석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그렇게 우리 자유롭게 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오늘도 주의 전에 불러주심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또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